김필성 변호사님과 서민 교수님은 두 분이 좀 상당히 주장하시고 언론이나 블로그에 말씀하시는 게 방향이 좀 많이 다르시기 때문에 두 분이 좀 나오시면은 똑같은 지금 문제에 대해서도 각각 다른 말씀을 주시면은 청문위원들이나 국민들께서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겠다 해서 모셨던 겁니다. 김 변호사님께서 이 검찰 개혁이 필요한 아까 몇 가지 이유를 말씀하셨는데요.
네.
대한민국 검찰의 권한을 더욱 강력하게 보강을 해줘야 됩니까? 아니면은 검찰 권한이 변호사로서 직접 사건을 해보시면 실감하시잖아요.
네.
너무 지나치고 과도하다. 이 어느 쪽이신가요?
그동안 너무 지나치고 과도했죠.
네.
기소권 독점하고 수사권도 독점을 하고 둘을 독점하는, 그리고 뭐 사실은 횡령도 사실 독점하고 있고요.
네.
예, 강력한 권한이죠. 예.
네네. 서 교수님, 이제 서 교수님 그 블로그에 하나 제가 이걸 출력해 가지고 보니까 아까 그 다스 사건 관련해 쓰실 때, 큰 사건이 있을 때마다 특검의 필요성이 제기되는 건 권력의 졸개인 검찰에게 수사를 맡기는 게 별 의미가 없다는 공감대가 이루어졌기 때문이다.
네. 네. 네.
이렇게 쓰셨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이때는 검찰이 권력의 졸개였기 때문에 다스 사건의 진상이 파헤치지 않은 거다. 이런 뜻이신가요?
그 권력에 맞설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말이고요.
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조금 의아했던 것은 그 교수님의 블로그 이렇게 하면서 탄식 해놓고 홍어 거시기가 된 검찰개혁.
아, 예.
그래서 사실 이게 왜 이런 홍어 거시기라는 표현을 왜 쓰셨을까? 이게 교수님이 홍어 거시기라는 이 좀 이상한 표현을 쓰셨던데요.
네.
이게 그러니까 검찰개혁이 지금 제대로 안 됐다 이런 뜻일까요?
시작은 창대했는데 이제 끝이 너무 좀 쪼그라들었다 이런 뜻입니다. 네.
아, 그 홍어 거시기가 그런 겁니까?
예, 저기 그게 지방 사투리, 전라도 사투리로 알고 있고, 그러니까 전라도에서 많이 쓰는 말인데, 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교수님, 제가 전라도인데요.
예.
전라도인데 제가 오히려 교수님한테 여쭤보는 게 홍어 거시기라는 게 좀 애매모호하고 좀 뭐 이상하고 참 뭐라고 말하기 힘든 이런 건데, 지금 교수님은 방금 홍어 거시기에 대해서 시작은 거창했는데 끝이 뭐 흐지부지 미미한 것이 홍어 거시기다.
네, 네.
피의사실 공표와 이 포토라인에 대해서 우리 서 교수님은 공직자, 사회 지도층 혹은 N번방 사건처럼 이런 경우에 그 사람들의 인권이 침해되더라도 알리고 망심 줘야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요. 변호사님으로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걸 전제하고 말씀을 드립니다만 저는 기본적으로는 피의 사실 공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경우에? 왜냐하면 일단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요. 첫째는 이게 사실 대립 당사자 구조지 않습니까? 이것도 그러니까 공소 사실이라는 것 자체가 검찰의 의견일 뿐이에요. 근데 이게 현재 지금 그 수사기관이나 그러니까 언론이나 이런 데를 보면 그것들이 뭐 구형이 되게 중요하게 다뤄지기도 하고 그리고 공소사실이나 이런 것들은 매우 중요하게 다뤄지는데 이런 것들이 먼저 터지고 나면 나중에 실제로 판결이 어떻게 되고 실제로 선고가 어떻게 되는 건 비교적 약하게 다룹니다. 그러니까 처음 그 이제 그 여론의 특성상 처음 터진 게 되게 중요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사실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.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어차피 이게 이제 그 재판은 공개되기 때문에 첫 번째 기일이 지나면 내용은 대충 다 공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기간이 그렇게 긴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길어야 한 몇 달 정도일 수도 있는데 한 두어 달 사이에 알 권리가 크게 침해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 점에 있어서는 신중할 필요가 있고 정말 예외적인 경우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절차를 거쳐서 여기에 대한 통제를 하는 그런 기구 같은 걸 만들어서 심리를 충분히 거쳐가지고 필요한 부분만 최선으로 공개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